어? 흡낫 뭐야? 와, 이 나온다는 거 진짜였어? 흡낫 잘 사용하는 아이 찾습니다. 야, 모대 황제기 흡낫? 와, 잠깐만. 모대 황제기 흡낫? 와, 방송 맛있다. 그래, 흡낫 이런 재밌는 게요? 왜 이런 걸 없애냐? 이렇게 재밌는데. 무작위는 안 돼. 흡낫을 쓸 사람이 많이 없네. 제리 흡낫 너무 괜찮다. 빌드업으로 쓴다 생각하고. 아,
자오는 늘 나와 함께야.
마나가 없는 거지 스킬은 쓰는 건가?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흡낫 통하는데? 일단 또 주검이랑 흡낫 괜찮긴 하거든. 왜냐? 기본 공격 시 공격력이 60%만큼. 이러면 아카데미 템도 한번 봐줘야 돼.
제게 모이세요.
죽구 흡으로 올라가서 결론은 이제 모대로 가는 거죠. 오! 바이 리얼 궁 썼는데 방금? 아, 곡궁. 근데 어차피 모대는 스킬 한 번 쓰면 끝이긴 해. 정복자를 써야 되네, 생각해보면. 문제는 모대까지가 문제예요. 모대까지 내가 스무스하게 갈 수 있느냐. 제리가 그 역할을 해주느냐. 일단 제리 딜로스 1도 없는 건 너무 좋은데. 잠깐만, 승천하겠다. 어? 비상! 아, 왕검이 미친! 흠낫으로 피업하면서 가자, 잡자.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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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아! 어서 유물 안 떨어지나. 내 진짜 재밌게 즐겨줄게, 유물장. 오! 클릭! 나 고연포 생대! 이게 안 나와. 망적검으로 애들 두드려 패면서 가볼까? 일단은 제적기 아껴야 되고.
어때? 어렵나?
슛!
어디 두들겨 볼까?
들고 찍어. 어, 그렇지. 일단 요걸로 빌드업 하는 느낌. 먹어, 먹어, 먹어. 제리 이거 구인수 지금 없는 게 훨씬 센 것 같아. 이대로 가죠. 그리고 칼도 준비해놔야 돼. 생각해보니까. 정복자도 만들어야 돼. 할 게 많다 진짜. 아이고.
어이, 나 열받았거든.
제발. 휴. 휴. 맛있는 거. 철뜨가 맛있는 거. 어항하면 맛있긴 하겠다.
어때? 어렵나?
충전 완료. 자, 가자.
와, 제리 딜 봐라.
난 너희를 믿어. 우리 서로를 믿자고.
와, 세트 말고는 진짜 안 떠오른다.
이거나 먹어라. 나 열받았거든.
그렇지. 따당, 따당. 개센데? 와, 진짜 뭐 올리나가 없네. 흡낫 삭제할 만했네. 어항 말고 안 보인다 나는. 트위치, 그나마 트위치. 벌써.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그리고 찍어. 그렇지. 오, 바이짱. 아, 잘했는데. 흡낫? 흡낫? 까비. 일단 맛있어. 아, 차라리 어항이 나오지 이거. 흡낫 어항 한번 해볼 텐데.
늘 나와 함께야. 이번에도 마찬가지고.
모대가 어디서 났는데 친구야. 너무한 거 아니냐? 와, 이거 흡낫은 진짜 좋은데 길을 못 정하니까 <laughs> 돌아버리겠다. 템도 못 쓰고 있네 이거 때문에. 갈고 생각하자. 모대로 하자. 더 이상은 안 돼. 더 이상 잼 뒤진다 이거. 아, 이거 모대가 왔어야 된대. 이상현상 억지로 넣어보자. 제발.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
그만 살리도 진짜.
변화는 좋은 거다.
인간들이 바로 역병의 근원이라고.
나 흡낫을, 아이고, 씨. 일단은 정리하고 18원으로 먹어야 돼. 해내보자. 이거 니코 그냥 모데한테 박을 생각까지 해. 어? 아군이 장착함 조합 아이템 하나당 공속 2%.
명예로운 죽음.
에라 모르겠다. 일단 스킬 써봐. 지금이니! 공속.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괜찮은 것 같기도? 아, 근데 스킬이 풀리면 <laughs> 답이 없는 게 이거. 그냥 막 <laughs> 씨발 스킬 끝나니까 개쓰레기인데? 아, 빼야 돼. 이거 진짜 진짜 아 바쁘다. 오 18 넣어주고.
패전국은
이게 일단 이게 하고 벤시 나오면 대박 터지는 건데. 스킬 써줘. 모대짱 가자. 지금이니 찍어! 찍어! 가자! 아, 스턴 안돼 제발. 지금 어떻게든 벤시 뽑아야 된대. 조졌다. 끝났다. 유통기한 끝났다 이거. 아,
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기 마련.
좀 죽어주셔야겠어.
모데 이상만, 모데 이상만, 모데 이상만. 아, 그러지 말아다오 제발.
온 세상이 메다르다 앞에 무릎 꿇으리라.
아, 자쟁이 씨. 아, 모데 씨 빠따질 존나 열심히 해. <laughs>
어디 해보지.
가자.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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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제발! 유통기한 끝난다. 제발 10초 전에 죽여야 돼! 아, 죽인 것 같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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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미치겠네. 아, 수는 필요 없어. 벤시로 뽑아. 일단 reroll 치고 안 나오면, 아, 진짜. 와, 아. 고민할 게 없다. 지금이니! 찍어! 찍어! 아, 안 돼, 제발! 아! 아! 자지기 써놓고. 아, 존나 바빠. 진짜 돌아버릴 것 같아, 진짜. 벤시, 제발. 아, 일단 이거라도. 지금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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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찍! 멈추지 마, 제발! 더! 더! 제발! 아, 죽었다, 씨발. 아니, 2만 딜했는데 졌다고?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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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Hut swift 4, hut 2, 4, 3, hut swift 4, hut 2, 4, reporting.